안녕하세요. 회사 다니면서 퇴근 후 매일 주식 공부하는 회사원개미입니다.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행복하게 잘 보내셨는지요? 요즘 평일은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요. 5월 12일 월요일 밤 9시 37분 제가 만든 조건 검색기에 나온 종목은 3개 종목입니다. 미래반도체 일봉 2평입니다. 월봉이고요. 현재까지 양봉으로 밑꼬리를 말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5월이 많이 남아있기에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주봉입니다. 24년 3월 11일 이후에 60일 이평을 이탈하였으며 1년 넘게 쌍바닥도 만들어 놓고 다지고 다져서 60일 이평을 올라왔네요. 아직은 주 초반이어서 조금 더 관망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나무가 일봉 2평입니다. 매수 매도세가 평평하게 이어졌으며 오늘 윗꼬리가 달린 양봉으로 나왔습니다. 주봉 이평을 보면 25년 1월 20일 60일선을 이탈하였으며 짧은 기간에 60일선을 회복을 해주려고 하는 것에 큰 의미를 둬야 할 것 같습니다. 월봉입니다. 월봉은 15,000원을 안착해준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항상 웃는 얼굴로 보낸다면 언젠가는 좋은 일이 올 겁니다. 행복한 밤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